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에프엠씨 청상학과님 말대로 딱 됐네. 밑에 찍고 그 다음에 롱 찍고 그 다음에 숏 다 찢어버리는 시나리오. 딱 청상학과님 저기 예상대로 딱 됐네요. 일단 여기, 여기까지가 롱 찍는 거기, 거기였던 것 같아. 음, 여기까지는 좀 무리였나봐. 여기까지 딱 찍고 올라가가지고 싹 다, 싹 다 죽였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굉장히 저기 깔끔해졌죠. 어. 깔끔해졌어 지금 상황이. 숏은 이제 없고, 어, 롱만 있는 상태죠. 이십삼 점 칠. 여기까지인데 모양이 그렇게 막 저거 저 뭔가 좋아 보이진 않네. 음. 하이랑 하이레스 이천칠백. 음. 이천백오, 뭐야, 이천백이네. 요 정도 지금 되어 있고, 이거 같은 경우는 글쎄요, 좀 과하다고 하기에는 이백육십 어디까지야? 여기까지네. 이건 좀 맞아 떨어지네요. 좀 조금 이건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. 어, 올려봐. 어, 알트를 다 팔았는데, 아이씨, 좀만 더 들고 있을걸. <laughs> 껄껄껄. 딱 그런 느낌입니다. 음.
음, 딱 이런 상태네요. 아마 또 기다리고 있겠죠. 숏, 숏이 또 쌓이길 기다리고 있겠지. 음, 그렇겠지? 아직까지는 쌓이고 있진 않아요. 어, 여기가 쌓일 때까지 기다리려나? 이거 여기 너무 멀기 때문에, 어, 예, 이게 좀 멀어졌어. 한번 쫙 올려가지고 아마 이거 이 빔 올라가기 전에 아마 얘가 이 짝대기가 여기 있을 때 아마 숏이 이만큼 있었을 거예요. 많이 있었을 거야. 어, 그, 그러기 때문에 음, 음. 아마 그럴 겁니다. 음. 상상을 하건대 딱 그런 느낌이에요. 아무튼 지금 일단은 현재 상황에서는 숏이 다 철거된 상황이에요. 아마 에프엠씨 때 이 롱숏 다 있었을 거야. 새벽 네 시에. 음. 근데 이제 원래는 네 시에 딱 그거 해야 되는데, 예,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대주기 패턴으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객관적인 좀 말을 하기 위해서 어, 단타 트레이딩은 포기하고, 아, 좀 대주기적으로, 음, 좀 크게 크게 저거 할 때만, 그것도 현물만 사기로 했잖아요. 내가 현물만 사도 벌 수 있다는 거 내가 보여줄게. 아무튼 지금 현재 상황은 요런 상황입니다. 요런 상황이고, 음, 고민이 좀 되겠어. 이, 이게, 이 양이 이게 좀 애매하거든요. 이거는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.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또 저걸 할지. 일단은 올라갈 명분은 직접적으로는 없습니다. 지금 현재까지는. 내려가기에도 이건 너무 멀어요. 여기 앞에 뭐가 있든지 아니면 이게 좀 높던지 아니면 이게 요 앞에까지 좀 붙든지 좀, 좀 붙어야 돼. 예. 아니면 얘라도 조금 높던지 아니면 뒤에가 통통하던지 뭐가 좀 그래야 되는데, 음, 전폭적으로 내려가기에는 혹시 모르지. 또 쇼 쌓이기 전에 그냥 확 또 내려갈지. 근데 한번 지켜보죠. 예. 음, 어찌됐든 간에 아래에 좀 있어가지고 좀 롱 계속 들고 있기에는 조금 그래요. 음. 다음에 더 좋은 포지션 잡는 게 낫지. 그렇습니다. 그리고 현물은 뭐 다 팔았어요. 다 팔았고 다음에 한번 쫙 떨어지거나 좀 숏 많이 쌓였을 때 그때 한번 들어가 보던지 해야 될 것 같아. 음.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예. 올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예. 청산학과님 많이 닦겠는데? <laughs> 청산학과님 청산맵 보는 그게 조금 좀 원래부터 좀 고수긴 한 것 같았는데 이게 청, 이게 청산맵 보고 아래 찍고 위로 올라가는 시나리오 딱 그린 거 보니까 저도 그 설계에 동의를 했죠. 예, 그 아주 설득력 있는 설계였어요. 원래 그렇습니다. 예, 청산맵 보고 아, 숏이 많이 쌓였구나. 그러면 아래로 잔잔바리 찍고 쫙 뜨는, 왜냐면 영 점 이오 이십오 비피 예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악재가 아니거든. 쫙 뜨는 걸로. 어, 왜냐하면 숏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뜨는 걸로 한번 잡아볼 수 있는 거죠. 음. 여기까지 올라오면 숏이 많이 끼거든. 밑에 찍고 쫙. 예. 그리고 익절 이런 거죠. 음. 그리고 여기 차트에서도 원래 여기까지만 올릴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아마 숏이 엄청나게 쌓였을 거야. 예, 그래서 한 번 더 찢은 것 같아. 음. 실시간으로 숏, 숏이 고배 숏이 많이 쌓이면 이렇게, 이렇게 됩니다. 이게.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, 어, 올려드릴게요. 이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건 요거니까. 지금 상황은 전체적인 그림과 상황, 그리고 전 이게 이런 상황은 지금 요런 상황이니까 참고해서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. 또 내려가면 숏이 쌓여요. 예, 그거는 이제 예측하셔서 하면 돼요.